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예, 오늘 영상은 삼십 일 동안 절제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매일의 어떤 묵상집 또는 매일의 좀 약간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영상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오늘 이야기는 뭐냐면 선생님들이 선택하시라는 거예요. 두 가지 길들 중에 여러분이 어떤 길을 선택하실지를 선택해 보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중독자라면 이 두 가지 길 이외의 길은 없을 겁니다. 아, 물론 다른 것들도 있겠지만 여러분이 회복의 마당에 있다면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회복을 어떤 식으로 할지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첫 번째 경우입니다. 이제 이 사람은 회복에 한 발을 그냥 이제 걸쳐놔요. 덕하니 걸쳐놔요. 그래서 모임도 나가는데 모임도 듬성듬성 나가고 후원자랑의 연관도, 연계도 그냥 천천히 하고, 아, 그리고 이제 뭐 과제나 워킹이나 아니면 뭐 빅북 스터디나 아니면 십이 단계 원리들이나 배우는 것도 아주 드문드문 배우는데, 아, 대충대충 아, 하게 되고, 어, 성실함이 없이, 아, 그렇게 이제 하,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육 개월에 한 번씩 모임 가고, 막 일 년에 한 번씩, 어, 모임 가고, 또 후원자랑 잘 연관이 안 되고, 또 빅북을 좀 우습게 보고 십이 단계를 우습게 보고, 아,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 모임을 완전히 떠난 건 아니에요. 그 모임이 하나를 턱하니 걸쳐놓는데 이게 왜 이렇게 가능하냐면 그냥 사는 거예요. 사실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살아가는데 힘드니까, 아, 또 회복의 과정에 와서 조금 이렇게, 아, 막 이렇게 민기적되고, 그리고 또 이제 또 지내다가 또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막 살다가 또 힘들어지면 또 와가지고 또, 아, 하소연하고 또 자기 연민에 찬 이야기들 하고, 아, 그리고 막 이렇게 뒹굴다가, 아, 그 안에서 또 막 이렇게 어려워하다가 조금 용기 얻으면 또 자기 삶을 살고, 이렇게 하면서, 어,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이런 유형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굉장히 회복이 오래 걸리고, 아, 그리고 저는, 어, 회복을 글쎄요, 제가 이제 죽을 때까지 본 건 아니고 그분들이 죽을 때까지 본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감히 단언할 수는 없지만, 아, 제가 봤을 때 한 이십 년 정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회복의 기간이 지금 한 이십오 년 되니까 이십오 년 되거든요. 근데 이십오 년 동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십오 년 동안 이렇게 살더라고요. 예. 이렇게 하다가 회복되는 사람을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예, 본 적이 없습니다. 진짜 중독자라면 계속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이십오 년 동안. 예, 그냥 어떻게 하다 우연적으로 회복이 되는 거는 없거든요. 이 회복의 마당에서는. 아, 그래서 그냥, 아, 떠났다가 돌아왔다가 또 한 발짝 더 걸쳐놨다가 또 그냥 살다가 또 힘들면 또 이렇게 하고, 그리고 뭔가 하더라도 진정성 없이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 시간이 지나도 계속 그 수준에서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물론 뭐 이것도 이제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면 더 나빠지는 거, 예를 들어 뭐 범법자가 되거나 아니면 뭐 감, 뭐 이제 자살을 하거나 아니면 폐쇄병동에 갇히거나 뭐 이렇게까지 하지 않게 되는 것이라면 뭐 이 정도에서도 만족할 수 있겠지만, 사실 우리가 바라는 거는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니잖아요. 끊고 그리고 좋은 이제 관계도 이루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도 도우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의 기대고 우리의 목표 아닌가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요 정도의 선에서 이제 머물게 된다는 거죠. 근데 어떤 유형의 사람들은 어떤 유형이 있냐면 굉장히 밀도 있게 회복을 하는 거예요. 아, 물론 회복이 일 년, 이 년 안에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회복이 될 때까지, 물론 된, 된 이후에도 굉장히 높은 강도로 우리가 해나가긴 하지만 어느 정도의 선 위에를 딱 올라갈 때까지 어떻게 하냐면 굉장히 강도 높은 그 회복의 과정들을 두고서 그거를 쫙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일 년이든 이 년이든. 그래서 모임 세팅 딱딱딱 하고, 그리고 후원자와 관계 세팅하고, 그리고 십이 단계 워킹 스터디하고 세팅하고, 그리고 안 되면 조금씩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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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방향들을 이렇게 찾아가는 거죠. 마치 우주선이 있는데 우리가 우주선을 또 다른 우주선이 도킹한다 그러죠. 합체하기 위해서 일단 쏘아 올리잖아요. 그쪽 방향을 향해서 일단 쏘아 올려요. 그리고 그쪽을 향해 가잖아요. 쭉 가는데 여기서 엄청 구체적으로 방향을 자-, 제시하는 건 아니거든요. 어쨌든 그쪽이 있는 쪽으로만 가도 돼, 돼요. 그래서 쭉 가요. 일단. 일단 가서 거기서 도킹할 때는 아주 세밀하게 정말 영 점 영영영일 밀리미터도 오차가 나지 않게 그것을 도킹을 하기 위해서 이제 사람이 바깥으로 나와가지고 그것을 수동으로 이렇게 하, 하는 경우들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주 정밀하게 그거를 딱 틀을 맞춰가지고 연결되는 것들을 보게 되거든요. 회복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럽니다. 이제 어떻게 회복하시는 분들이냐면 일단 엄청난 추진력을 가지고서 밀도 있게 회복의 과정들을 짜서 어, 모임 생활하고 십이 단계 배우고 후원자 관계 맺고 이걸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일상을 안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일상도 열심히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엄청나게 에, 열심히 살게 되, 되겠죠. 왜냐하면 일상도 살아야죠. 회복돼야 되니까 삶이 굉장히 이제 고돼요. 거기다가 이제 중간중간 재발도 할 거 아니에요. 거기서 숙취도 일어나고 하려면은 굉장히 고된 시간들이지만 어쨌든 쏘아 올려요. 회복을. 그리고 그쪽으로 계속 갑니다. 회복을 향해서. 그리고 가는 과정들 속에서 계속 방향을 이렇게 조율을 하는 거예요. 약간 좀 뭐 일 도 벗어난다. 그리고 그쪽으로 계속 가면 어긋난다. 그러면 약간 또 벗어, 그쪽으로 바꾸고 바꾸고 바꾸고. 그리고 중간중간 내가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나? 계산도 해보고 계속해서 그쪽으로 향해서 가는 조율들을 하다가 마지막에 갔을 때 정말 그것이 맞는지를 이제 도킹을 하는 작업들 하는 거예요. 정말 맞는지를 확인해 보는 거죠. 그래서 내 삶을 비춰보고 내 삶에 적용하고 워킹을 하고 해서 완전히 내 것으로 이제 만들게 되는, 아, 경험들을 하게 되거든요. 아, 근데 물론 이제 곤욕스러워요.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하지만 정말 이런 마음, 내가 죽을 때까지 이렇게 살아도 난 산다. 아, 내가 죽을 때까지 내가 진짜 완전한 절제에 이루지 못하더라도 나 이렇게 산다 라는 정도의 마음까지 가지시면서 정말 쏘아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회복을 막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방향을 조율하시면서 그쪽으로 가시고, 그 나중에 이제 도킹하는 순간에 그것을 딱 도킹해서 이제 프로그램이 내 것이 딱 이렇게 녹아 들어가게 됐을 때 이제 그때는 또 차원이 다른 회복의 방향들을 좀 해야 돼요. 그때는 모임, 십이 단계, 후원자, 아, 요렇게 해가지고 딱 했다면 그 다음부터 이제 약간 도구들이 바뀌게 돼요. 뭐, 아, 다른 사람 돕는 거, 어, 뭐 십일 단계, 아, 또 뭐 종교기관, 뭐 성경, 뭐 이런 것들을 딱딱딱 다시 배치해가지고 그것을 엄청 막 쏘아 올려서 이제 그것을 가지고 정말 그, 어, 달까지, 예, 화성까지 이제 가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는 겁니다. 쭉, 어, 쏘아 올리는 거. 그래서 요거 잘 기억하시면서, 어, 여러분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어, 계속해서 회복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이야기 나누고 싶은 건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에, 선택하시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도 우리가 책임지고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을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